같은 거는 되고요. 그리고 이 파티도 마찬가지로 걸리시면 토라님이 먼저 쓰시고, 아, 아니거나 치곰님이 먼저 쓰시고, 이제 족발님은 이따가 정물 쿨이시면, 네, 말씀, 그 뭐냐, 치곰님이 정물 쿨이시면 족발님이 쓰시는 걸로 하고요. 그리고 치곰님이나 일 파티의 치유님은 정물이 쿨이실 때나 이럴 때 말씀 주셔야 돼요. 네, 마이크 아봉하고 계시지 마시고, 용가리 때만큼은 네, 자기 목소리가 조금 혐오스럽더라도 네, 말씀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하고 자, 그리고 제가 딜 구간은 말씀드릴 거예요. 딜 구간은 따로 말씀드리고, 철책으로 제가 빠지시라고 하기 전까지는 일 파티, 이 파티 전원 딜이고요. 자, 그리고 핵심적인 거 말씀드릴게요. 봉인된 수호자에서 진짜 봉인된 수호자를 잡을 때 가장 이거 무적 버프 해제, 그러니까 어, 봉인된 수호자를 잡을 때 중요한 팩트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 파, 화살표징이 봉인된 수호자라고 가정을 할 때 저희가 철책을 넘어가죠. 자, 하트징이 철책을 넘어왔어요. 근데 add가 안 난 상황이죠. 자, 이쪽에서 이제 가가지고 원, 이제 때리시면, 이제 때리시면 무조건 처음에는 철책 보고 명, 추방, 그 명령을 써요. 명령이라는 스킬을 쓰는데 피가 한 만 사천, 만 삼천, 만 이천 정도 빠지고요. 엄청 아파요, 보기보다. 쫄이 쓰는 스킬인데 네임드가 스킬을 쓰는 것만큼 엄청나게 아파요. 처음에 add 내시면 뭐 저, 그 살성님이 암습을 꼽든 간에 무조건 철책 쪽으로 쓰거든요. 저희가 올라온 철책으로 쓰기 때문에 한 대 맞으시고 물약 드셔주시고요. 무조건 치유님은 만피 유지해 주시고 봉인된 수호자를 딜을 들어갈 텐데, 자, 봉인된 수호자는 뒤편에서 되, 되도록이면 원딜 분들이나 모든 클래스 분 철책 쪽에 이렇게 나란히 계셔서 힐하지 마시고 들어가면 자리를 원, 봉인된 수호자 기준으로 원, 원으로 둘러싸서 잡으세요. 아시겠죠? 그, 네, 원으로 둘러싸서 이렇게 잡는 걸로 하고요. 그리고 이게 봉인된 수호자 버프 걸리는 게 어떻게 걸리냐면, 딜을 가장 많이 넣은 사람, 최단 기간에 딜을 가장 많이 넣은 사람이 버프가 걸리는데, 이 버프 걸리신 분은 절대 죽이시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그리고 버프 딜을 봉인된 수호자가 봉인된 수호자를 딜을 많이 넣으신 분은 절대 죽으시면 안 돼요. 왜냐하면 봉인된 수호자 딜을 막 절반 정도 뺀 분이 중간에 죽으시면 그 뒤에 점사에서 잡으셔도 버프가 안 생기기 때문에 버프 이제 그 이펙트가 안 생기어서 무적 버프를 해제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봉인된 수호자 때만큼은 치유님이 각별히 또 힘, 시, 어, 힐을 신경 써주시고, 그리고 딜 많이 넣으시, 에, 아사리 그냥 버프 걸리셔서 극딜 하실 분은 절대 죽으시면 안 되세요. 봉인된 수호자 때 신약 드시는 게 아사리 나으실 거예요. 네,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전투 준비 확인하고, 네, 바로 입장 신청하는.